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수소수 텀블러로 시작하는 daily self anti-aging. 수소수 텀블러는 슬림하고 컴팩트한 body로 휴대가 용이하여 언제 어디서나 음용이 가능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한 번 완충 시 약 10회 사용 가능하며 C타입 충전 단자를 사용하여 어디서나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소수 생성뿐만 아니라 산소수 생성으로 간편한 세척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세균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텀블러에 물을 채우고 간편한 터치 형식으로 버튼을 한번 누르기만 하면 백금 티타늄 전극이 4분 만에 고농도 수소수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생성된 수소수를 음용하면 노화의 원인이 되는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며 안티에이징, 피로회복에 효과적인 도움을 줍니다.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건강한 습관. 바이온텍.